이거를 기준으로 지금 빨간색 불피가 불빛 불빛이 나는 여기를 가서 뭔가를 해야 되겠죠.
왼쪽 집부터 가볼까요? 왼쪽 니은 집, 왼쪽 니은 집. 여기 아니야, 여기?
같이 가요.
눈알 걸어 다닌다.
왼쪽 니은 집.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혹시 이 게임에 집주인도 있는 걸 아시나요?
아, 아까.
오!
아, 씨발.
<laughs> 씨발, 문 닫, 문 닫지 마, 개. 문 닫지 말라고.
다시 보고 와야 되겠네. 저 집 맞잖아.
그니까, 저 집 맞아. 집주인, 일단 집주인 있으면 뭔가 들어가야 되는 집인 것 같아. 어, 여기 열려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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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아,
어...
어?
나 정신력 부족해.
닫혀있다. 아니, 불판 한번 엎을까요?
정신력 노날이네.
불판 한번 엎- 엎을까요, 지금?
뭐임?
발소리 들린다.
아씨, 온다.
음, 저 앞에 있는데?
눈알이다.
어? 아이, 씨발, 야, 들어가.
어이, 집주인, 집주인.
아! 잠깐만요!
누.
이 씨발. 여?
음, 다 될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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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될 거야?
이씨.
가자, 진짜 가자, 진짜 가자, 진짜 가자. 여기서 뭘 해야 되는지를 보자, 일단.
뭔데?
어?
뭐, 뭐, 뭐. 예?
아니야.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씨. 짜증나. 어, 아몬드 워터다.
그럼 뭐 해야 됨? 사람. 우와! <laughs> 얘 안 가나? 에라이. 안녕하세요.
음, 아,
Hi.
하나.
아시죠?
갑시다.
이 집이야, 이 집. 발소리 들어.
내려오나? Emergency? 아, 씨.
응?
어?
아니 방금 지나쳤잖아. 못 봤어?
어? 뭐가?
예?
예? 누구 있었어요?
아니 일단
예.
일단 망 좀 봐줘. 내가 읽, 읽을게.
음,
뭐라는지 모르겠다는데. 어.
온다.
올라와 있으면 안 닿지 않을까? 어? 고장났다 고장났다. <laughs> 마이크 팝콘 되는 게 개웃긴데? 얘 모른다 모른다 여기 있으니까. 어? 어?
<laughs> 하이.
Hi. 그러면 집을 맡을까요?
바로 생각할 수 있네.
분담을 할까요? 나눌까요? 어? 아 이거 저, 진행 이거 그거다 그거다.
뒤에 있는 문을 잠그래.
저장된다 관문.
응? 어.
그럼 우리가 오른쪽 끝집 두 명 갈 사람, 오른쪽 끝집 두 명 갈 사람.
뒤에 있는 문을 잠그라.
혁이 갈까?
오른쪽 끝집 갈긴 한.
오른쪽 끝집 우리 요로 요로 요로. 여기 끝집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혁이 여기. 이 집이다 이 집이다 이 집이다 이 집이다.
그렇다. 그렇다.
어?
이 집이야 이 집이야 이 집이야. 이 집 해킹해야 돼.
발소리 들린다.
여기 같은데 여기? 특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컴퓨터 위에 있나봐 그럼.
이거 내가 어그로 뺄게. 개새끼 이거. 일로나 개새끼야. 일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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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식아.
해킹 완료했습니다.
이 집 아닙니까? 오, 컴퓨터. 문, 문 닫아줘. 문 잠궈줘. 완료. 가자. 가면 안 될 것 같아. 소리 들렸는데? 아닌가? 왜?
밖에 뭐가 있었던 것 같아.
나간대? 중앙으로 가자 그럼. 일단 저 집도 했을 것 같으니까. 왜?
왜?
수아님 뒤졌는데? 여기서? 먹방 당함. <laughs> 어, 일로 가래.
아몬드 버터 필요하시다면 너에게.
뭐지 여기? 어?